자, 최근에 구입한 아이패드 프로용으로 사용할 거치대를 구입을 했는데요. 다이소에서 구입을 했고요. 어, 자, 생긴 건 이렇게 생겼습니다. 뭐 보시다시피 플라스틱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일단 휴대하기 가벼워서 좋고요. 어, 그리고 어, 이제 거치할 때 각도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좀 빡빡하죠. 네, 이런 식으로 거치를 할 수 있어서 각도를 좀 다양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한번 거치를 한번 해볼까요? 자, 네, 이런 식으로 거치가 어, 되겠습니다. 네. 네, 각도 조절이 가능하고요. 네, 각도 조절이 가능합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네, 바짝 올릴 수도 있고요. 그 다음에 네, 이렇게 각도를 높일 수도 있고요. 뭐 그림 그릴 때는 각도를 좀 더 낮춰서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여기 이제 뭐 가격이 천 원입니다. 그래서 굉장히 가-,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고요. 뭐, 뭐 설령 분실한다고 하더라도 가격 부담이 적기 때문에, 어, 사용하기 굉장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예, 그리고, 어, 보통 이제 이런 제품 같은 경우는 철로 된 제품도 있는데요. 이제 보통 이제 그런 제품인 경우, 어, 자, 아이패드 프로 같은 경우 이렇게 케이스를 쓴다, 씌운다고 해도 이렇게 거치했을 때 이렇게 이제 마찰되는 부분 때문에, 어, 이게 흠이 날 수가 있거든요. 예, 그런 면에 있어서는 또 플라스틱이 또 장점이 되겠고요. 자, 여기까지, 어, 제품 설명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렸습니다.